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 한 번 시험으로 끝내기 라니생가 요양보호 수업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 지난달 이월 십구일 날 어, 삼십팔 회 어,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이 있었습니다. 그 삼십팔 회 어, 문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네. 그래서 이거는 어, 오늘 짝수형입니다. 짝수형인데 일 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일 번을 보시게 되면 노년기를 건강하게 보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일 번 야외 활동을 제한한다. 이 번 가공식품 위주로 식사한다. 만성질환 유무를 정기적으로 확인한다. 기억력 유지를 위해서 단조로운 생활을 한다. 매일 두 시간 이상의 고강도 근력 운동을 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노년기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적극적으로 사회활동 하셔야 되죠. 그리고 어, 노인이 신체활동에 맞게 영양분을 섭취해야 되고 적절한 운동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뇌 자극을 주기 위해서 기억력과 인지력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영양 보조식품도 음식이라든지 영양 보조식품도 섭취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질병 유무 확인하고 적합한 운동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자신감이라든지 역할 상실이 되지 않도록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생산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가족과 친구들에게 접촉하고 적극적으로 애정 표현하고 의사소통하고, 그리고 자원봉사라든지 여가활동, 지역사회 참여 등 생산적으로 활동을 해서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야외활동 제한이 아니겠죠. 그리고 어, 가공식품이 아니라 어, 적합한 어, 음식 같은 거, 예, 영양보조식품 섭취하도록 하고, 그리고 단조로운 생활이 아니라 어, 뇌 자극의 기억력과 인지 유지하기 위해서 사회적 관계, 생산적 활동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아까 건강활동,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 유무 확인해서 적합한 운동 어, 지속할 수 있고 신체적 노화를 지, 감소시킬 수, 늦추도록 하는 것이 좋죠. 그래서 여기서는 만성질환 유무를 정기적으로 확인한다 라가 맞습니다. 이 번 보시겠습니다. 노년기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외향성이 감소한다. 의존성이 감소한다. 조심성이 감소한다. 가족 내 역할이 증가한다. 사회적 관계망 확대한다. 우리 노인의 이거 노년기의 특성 나왔죠? 네, 우리 의존성이 증가하고 조심성이 감, 증가하고 그리고 가정 내 역할이 감소하겠죠. 그죠? 그리고 사회적 관계망도 감소될 것이고, 그죠? 네. 외향성이 감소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내향성이 증가하죠. 예, 내향성이 증가하고 외향성은 감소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일 번이 되겠네요. 네.
삼 번 보시겠습니다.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노인 일자리 제공, 성년 후견 사업 시행, 그 다음에 치매 노인 등록관리, 그 다음에 지역사회 독거노인 실태조사, 친숙한 주거환경, 주거요건과 급식을 제공한다 라고 했습니다. 어, 이거는 어, 팁이 뭐냐면 어, 노인 요양, 요양이네요. 요양. 우리 보시면 노인 주거복지 시설이 있고 노인 의료복지 시설이 있고 노인 여가복지 시설이 있습니다. 우리 노인 의료복지 시설에는 어, 우리가 노인 요양시설하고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습니다. 일 번 노인 일자리 제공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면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성년 후견 사업 시행, 이거는 뭐냐면 아, 우리가 어, 치매 안심센터 같은 경우에서 치매 노인 성견, 성견 후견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견인이 대신 처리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인정해주는 어, 그거고, 그 다음에 뭐, 어, 거기서 치매 안심센터에서 하는 게 치매 노인 등록 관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독거노인 실태조사 아니죠. 그래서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은 우리가 어, 보통 어, 노인 의료, 요양, 의료복지시설에서 노인 요양시설하고 노인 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인 요양시설에서는 입소자 십 인 이상을 말하고요. 그래서 질환이 있는 치매라든지 중풍, 노인성 질환 등으로 심신의 장애가 있을 때 도움이 필요한 노인을 입소시켜서 급식이라든지 요양을 우리가 그 밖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가 요양시설입니다. 그래서 십 인 이상이고 노인, 노인 요양 공동생활은 다 똑같은데 구 인 이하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친숙한 주거 여건과 급식을 제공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주거복지시설에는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이 있고 여가시설에는 노인복지관이라든지 경로당, 노인교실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여기서는 요양의 팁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거고, 이거의 하나의 특징은 어, 구 인 이하이고 노인 요양시설은 어, 십 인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요양시설 두 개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네. 우리 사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급여의 유형은 대상자의 기능 유지를 위한 복지 용구를 제공한다. 우리 가정을 방문하여 재활에 관한 지원 등을 제공한다 라고 했습니다. 일 번 재활급여, 이 번 가족요양급여, 기타 재가급여, 단기보호급여, 주야간 보호급여가 있는데, 우리 이것은 어, 우리 재가급여죠. 예. 복지용구를 제공하는 거, 수급자의 일상생활이나 신체활동, 인지기능 유지에 필요한, 어, 향상에 필요한 용구라든지 재활에 관한 자, 지원 등을 제공하는 것이 우리가, 어, 기타 재가급여고요. 그리고 뭐 방문요양이 있죠. 우리 가장, 어, 가족 등을 방문해서 신체활동이나 가사활동 제공하는 거. 그 다음에 가족요양급여는 우리가, 어, 특별 헌금급여에 속하는데 가족요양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자라든가 가족 등으로부터, 어, 방문요양의, 어, 사유로, 어, 그 몇 가지 사유가 있는데 그거에 필요해서 방문요양에 상당한 장기 요양을 급여를 받는 경우가 이때, 어, 우리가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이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도서벽지 등 장기 요양기관이 현저히 부족한 지역에서 우리가 가족을 요양할 때, 아니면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사유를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신체라든 정신 또는 성격 등으로 해서 대통령이 정하는 사유가 있을 때 가족 요양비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보호라는 것은 우리가 대상자를 일정 기간 동안, 수급자를 일정 기간 동안 장기 요양 기간에 보호할 수 있고 신체활동을 지원하는 것으로, 주야간 보호급여는 우리가 음, 하루 중 일정 시간이죠. 그래서 그것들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타 재가급여가 되겠네요. 네. 오 번 보시겠습니다. 등급판정위원회의 심의 결과 등급 외자로 판정받은 대상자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는 이라고 했네요. 노인복지관, 방문간호, 방문목욕, 방문요양, 노인요양시설입니다. 등급 외자는 우리가 점수 자체가 우리가 보통 어, A, B, C가 있는데 어, 사십오 점 이상에서 오십일 점 미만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사십오 점, 어, 사십 점 이상에서 사십오 점 미만, 그리고 어, C는 사십 점 이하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노인복지사업을 영지 사업을 연계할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어, 제공하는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라든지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노인복지관이라든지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아니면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사업연계에서 만성질환 사례관리 사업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하는 것은 보통 고혈압이나 당뇨, 관절염 등 어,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대상자들한테 등급 외자와 필요한 노인 대상들한테 사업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건강관리라는 의료이용에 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건강관리 사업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어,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노인복지관 일 번이 되겠네요. 네. 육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병원 외래 진료에 동행하고 대상자를 대신해서 공과금을 납부한다. 정서지원 서비스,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기능회복훈련 서비스가 있는데, 우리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는 우리가 대상자한테 어, 일단 정서지원 볼까요? 말벗이라는 격려, 그 다음에 생활상담, 의사소통에 도움을 주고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외출시 동행과 일상 업무 대행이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외출시 동행에서는 보통 은행이라든지 관공서, 병원 등에 방문을 하고요. 이게 답이겠네요. 그죠, 우리? 어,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일상 업무 대행입니다. 물품을 구매한다든지 약타기, 은행, 관공서 서비스 업무를 진행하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병원 외래 진료 동행하니까 우리가 어, 이 번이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뭐 우리 식사 도움을 하, 도와준다, 세면 도움, 머리 감기기, 목욕, 뭐 옷 갈아입히기, 일상에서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것들 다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고, 구강관리라든지 이동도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능회복훈련 서비스는 우리가 우리 어, 어, 요양보호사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신체기능 훈련이라든지 물리치료, 언어치료, 작업치료, 인지 및 정신기능 훈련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다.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우리 칠 번 보시겠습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을 준수한 경우는 대상자의 가래를 흡인한다. 이 상황에 따라 서비스 비용을 청구한다. 삼 번 대상자의 선호보다 시설의 규칙을 우선시한다. 응급상황에, 응급상황에는 응급처치 우선순위에 따라 처치한다. 대상자의 인지능력이 악화되면 서비스의 종, 어, 서비스를 종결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제공 원칙을 보시면 대상자의 성격이라는 습관, 선호하는 서비스를 잘 파악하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활동, 활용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어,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대상자의 동의를 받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뭐 비밀 누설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는 대상자에게만 제공하고, 그 다음에 뭐 상태 변화라든지 서비스 추가 같은 거 이러면 변경이, 어, 변경이 필요한 경우 시설장에게 신속하게 보고해야 되고요. 그리고 대상자 의견이 상충될 때 마찰을 피하고 시설장에게 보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서비스 제공 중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보고, 보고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 흡인이라는 위관 삽입, 관장, 도뇨 같은 것은 모든 의료행위에 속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어, 응급처치 우선순위에 따라서 처치하는 거 맞습니다. 네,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팔 번 다음과 같은 노인 학대 유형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함, 의료적으로 불필요한 약물을 복용시킨다. 생존 유지에 필요한 물품을 단절시킨다. 방임, 유기, 신체적 학대, 정서적 학대, 경제적 학대. 우리 보시면 어, 방임이죠. 답이. 방임, 어, 부양 의무자로서 책임이나 의무를 의도적으로 거부하고 노인에게 의식주라든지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말하고요. 유기는 어, 대상자를 얻다, 어, 뭐 어, 시설에 해놓고 나서 단절시킨다든지, 신체적 어떤 뭐 우리가 뭐 물리적 도구를 이용해서 노인들에게 신체라든지 손상이라든지 고통, 장애를 유발하는 거고, 그리고 뭐 정서적 학대는 뭐 우리가 노인에게 모욕이라든지 비난이라든지 위협, 협박 등 언어적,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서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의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네. 구 번 보시겠습니다. 방문 요양 시 대상자의 팔다리에 타박상인 흔적이 있고 학대가 의심될 때 대처 방법은 일 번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 대상자의 사생활이므로 개입하지 않는다. 삼 번 동료 요양보호사와 상의한다. 대상자의 이웃을 만나 상황을 확인한다. 대상자에게 재발 방지 교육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답은 일 번이겠죠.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우리가 역할을 보시면 학대를 알게 된 때 어, 얘는 노인보호 전문기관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 노인, 여기서의 기관은 노인 학대를 신고를 접수하고 신고된 시설에 대한 학대 사례에 대한 개입을 하고 그리고 학대 사례에 대한 사례 관리 절차를 지원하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노인 학대 신고 의무자는 누구일까요? 우리 당연히 우리 의료인이고 사회복지시설 관련 종사자, 그리고 장기요양기관 아, 종사자입니다. 그래서 시설장, 간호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보시겠습니다. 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근로자의 보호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보험급여는 채권자에게 양도할 수 있다. 이 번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일 년간 유효하다. 삼 번 산업재해를 당했다는 이유로 해고할 수 없다. 사 번 보험급여는 조세로 적용되어 세금을 부과한다. 사, 오 번 사업장이 폐업된 경우에는 장애급여를 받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어, 우리 산업재해 산재근로자에 대해서 나왔는데, 우리 일단은, 어, 채권자에게 양도할 수 없고요. 예, 그리고, 어, 폐업을 해도, 어, 산재급여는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산재를 당했다는 이유로 해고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조세라든지 기타 공과금 부과가 면제되고요. 그리고, 어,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급여 내용에 따라서 삼 년 또는 일 년간이 아니라 삼 년이나 오 년까지 유효합니다. 네. 그리고 양도할 수 없고요. 예, 그래서, 어, 여기서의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산업재해를 당했다는 이유로, 어, 해고할 수 없다라고 돼 있고, 네. 십일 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에게 성적인 신체 접촉을 할 때 대처 방법은 일 번 시설에 입소시킨다. 이 번 큰 소리로 훈계한다. 삼 번 거부 의사를 분명히 표현한다. 신체에 접촉하는 이유를 묻는다. 신경 쓰지 않고 하던 일을 계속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단호히 거부 의사를 표현해야겠죠. 그래서, 어, 뭐 상호희롱 시 대상자가 받을 수 있는 불이익과 향후 대처 계획을 명확히 설명해야 되고요. 그리고 대상자 가족에게도 사정을 말하고 시정해주고 요구하고, 어, 시정 요구에도 상습적으로 계속할 경우 녹취하거나 일지를 작성해 둔다든지 기관의 담당자에게 보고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고, 그리고 심리적 상담이나 법적 대응 시 외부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거부 의사를 명확히 한다. 삼 번이 되겠네요. 십이 번 보시겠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직업윤리 원칙에 맞는 행동은 일 번 대상자의 사생활을 제한한다. 이 번 대상자의 요구는 모두 수용한다. 삼 번 대상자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한다. 서비스 제공에 대한 선물을 감사히 받는다. 오 번 업무 수행을 빌미로 교육, 보수 교육을 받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 대상자의 자기결정을 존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그 외에도 직업윤리 원칙을 보면 성별이라든지 종기, 경, 종교라든지 경제적 지위 등 개인적 선호를 이유로 차별되어지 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 지시에 따라서 업무를 보조, 어, 업무와 보조를 성실히 수행하고 업무의 경과와 결과를 시설장에게 보고하고, 그리고, 어, 요양보호사는 업무 수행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해야 됩니다. 보수교육 중요하겠죠. 그죠? 복장 및 외모관리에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고, 그 외에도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대상자의 알게 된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 비밀 유지하고, 그리고, 어, 다른 관련 직종과, 예, 적극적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하고, 학대 발견하면 신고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물질적 보상 받지 않아야 되고, 상호 대등한 관계임을, 수평적 관계임을, 어, 인식하고요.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삼 번 대상자의 자기 결정권을 존중한다 가 되겠네요. 네. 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대상자가 짜증을 내며 매번 머리를 남자처럼 잘라놓아서 오늘은 절대 자르지 않을 거야 할 때 요양보호사의 반응을 보면은 일 번 딸에게 와서 자르라고 할까요? 이 번 어, 제가 볼 때는 짧은 머리도 잘 어울리던데요. 삼 번 그러면 좋아하는 머리핀으로 정리해 드릴까요? 사 번 오늘 온 미용, 어, 자원봉사자는 잘하는 사람이에요. 오 번 시설에서 생활하려면 머리가 짧게 자르셔야 해요. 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질 높은 서비스 받을 권리에 대해서 약간, 어, 뭐랄까 침해를 받은 거고요. 그리고 대상자는 또, 어, 자신의 견해와 불평을 표현해서 요, 해결을 요구할 권리가, 어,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어, 우리가 침해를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공감하는 것은 우리 그러면 좋아하는 머리핀을 정리해 드릴까요? 할 때가 가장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을 옳은 것 같습니다. 네.
십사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대상자 아들이 어머니는 걷는 것을 불편해 하셔서 휠체어가 필요한데 형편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요 라고 할 때 어, 본인 부담금을 면제해 준다. 이 번 저렴한 복지용구를 판매한다. 삼 번 가족요양 서비스를 권유한다. 사 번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알려준다. 오 번 휠체어 대신 보행 보조차를 사서 준다. 여기서의 답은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알려주는 게 정보 제공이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우리 십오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직업윤리 원칙을 준수한 경우는 재가급여 대상자가 수고비를 줄 테니 관절염 약을 대리 처방받아 달라고 요청한다. 일 번 요청한 서비스를 거부한다. 이 번 다른 요양보호사에게 부탁한다. 삼 번 다른 대상자의 관절염 약을 제공한다. 사 번 생각해 본다고 하면서 답변을 피한다. 오 번 개인적으로 별도의 서비스 계약을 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답은 여기서 일 번입니다. 우리가 대상자가 관절염 약이 어, 대리처방 이것은 어, 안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진단이 필요하고 의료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양보호사가 판단하고 조언하지 말고 시설장에 보고해서 어, 우리가 조언, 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요청한 서비스를 거부한다. 이게 답이 되겠네요. 네. 우리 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손목이 삐어서 부종이 발생한 직후 초기의 관리 어, 방법으로 옳은 것은 손목 부위 압박, 손상 부위 내리기, 손상 부위 스트레칭, 고주파 요법, 전기 광선 요법이라고 했는데 우리 공-, 근골격계가, 어, 다치거나 부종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어, 뼈에, 어, 여기서는 손목이 삐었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 초기 치료 방법은 일단은 휴식하고요. 예, 일단은 움직이지 않고, 어, 추가적인 조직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게 좋고, 그리고 냉찜질 같은 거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어, 그쪽으로, 어, 손상을 바-, 방지할 수 있고 부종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치료에는 냉찜질, 그리고 만성통증에 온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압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압박은 부종을 조절하고 원하지 않는 움직임으로 통증을 조-, 줄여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손을 올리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심장 부위보다 높게 해서 우리가, 어, 부종을 감소시키고 정맥혈, 정맥혈관들이 빨리 내려올 수 회귀를 증가시키고요. 그리고 아픈 부위 고정입니다. 계속 통증과 근력 경련이 감소되는 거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부위 압박하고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 번 휴식하고요, 압박하고요, 손 내리 올리고 있어야 되고요. 네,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냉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만성일 때는 온찜질 해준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번 보시겠습니다. 대상자의 분비물을 묻은 물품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변이 묻은 하의는 소각한다. 이 번 혈액에 묻은 침구는 삶은 후에 찬물에 헹군다. 그 다음에 삼 번 가래가 묻은 상의는 소독용 알코올로 세탁한다. 사 번 분비물이 묻은 침구는 일반 세탁물과 함께 세탁한다. 오 번 가래가 담긴 흡인병은 분비물을 버리고 일일 일 회 이상 닦는다 라고 했습니다. 대변이 묻었다고 해서 소각하면 안 되고요. 분리수, 어, 분리해서, 예, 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혈액에 묻은 침구 같은 경우는 찬물에 헹구고 나서 찬물을 닦고, 그 다음에, 어, 삶, 어, 따뜻한 물로 헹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가래가 묻은 소, 상의는 소독용 알코올로 하라고 했는데, 어, 이, 아니죠. 예, 가래 같은 것도 일단 혈액이나 체액 같은 것은 찬물로 헹구고, 예, 그 다음에 더운 물로 헹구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분비물 묻은 침구는 일반 세탁이 아니라 분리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따로 세탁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반드시 배설물을 만들 때는 장갑을 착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어, 우리 흡인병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일 회 이상, 어, 제거, 어, 깨끗이 닦도록 하고요. 예, 그리고, 어, 뭐, 제, 아, 카테터 같은 거 있었죠? 우리 흡인 카테터 이런 것들은 분비물이 빠질 수 있도록 물에 담가 놓고 나서 흐르는 물에 비벼 씻고, 씻고 그 다음에 십오 분 이상 끓여서 냄비에 붓고 십오 분 이상 끓여서 그늘에 말리도록 하는 거, 고무일 경우 이거 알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십팔 번 보시겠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이 감염이 원인이 되어 속쓰림과 성부, 상복부 불편감이나 나타나는 질환은 협심증, 대장암, 위궤양, 담석증, 췌장암이고요. 협심증 같은 건 심장의 문제가 순환기계죠. 그렇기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대장암 이건 아니죠. 예. 그래서 헬리코박터균이 감염이 되어 속쓰림, 상복부, 위궤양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외에도 원인을 보면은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위점막이 손상이 당한 겁니다. 그래서, 어, 스트레스라든지 커피, 담배, 알코올 등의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했을 때 우리 위궤양에 나타나고, 속쓰림이나 상복부, 그 다음에 새벽에 보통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이 불편감이 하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우리가 위출혈이나 위천공, 위협착까지 보일 수 있고요. 이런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약물요법과 함께 알맞은 식이요법, 그 다음에, 어, 충분한 수면이라든지 심신, 안정, 금연 같은 거, 그 다음에 위출혈 같은 이런 합병증에서는 병원 치료를, 어, 급, 어, 지체 없이 빨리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그 다음 협심증 같은 경우는 우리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약물은 우리가 그 병이 약간 어두운 색으로 해서 체감 같은 거 받지 않도록 하는 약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니트로글리세린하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뇨제 같은 약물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 보관 용기가 약간 어두운 색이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번 보시겠습니다. 노화에 따른 호흡기계 변화로 옳은 것은 섬모 운동이 감소된다. 기관지 내 분비물이 감소, 폐활량이 증가하고 기침 반사가 증가하고 호흡근의 근력이 증가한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맞는 것은 일 번이고요. 다른 것들은 다 증가하고 폐활량이 감소하죠. 그래서 숨이 차죠. 기침 반사가 감소해서 이것서 그래서 가래 같은 걸 잘 뱉어내지 못하고요. 호흡근의 근력이 감소로 인해서 우리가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기관지 내 분비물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이십 번 보겠습니다. 만성기관지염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심호흡을 제한한다. 이 번 음식물을 뜨겁게 하여 제공한다. 삼 번 창문을 열어 찬 공기를 환기한다. 사 번 호흡곤란 시 앙와위 자세를 취하게 한다. 처방대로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하게 한다. 답은 오 번이겠네요. 그죠? 우리 심호흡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심호흡을 갖다가 어, 심호흡과 기침 같은 거 해서 기관지 내 가치를, 어, 가래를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침하는 방법과 호흡법을 알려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오염된 공기의 노출을 피하도록 하고 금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처방받은 거담제라든지 기관지 확장제 같은 거 가능하고요. 그리고 호흡곤란이 있을 때는 어, 앙와위가 아니라 반좌위죠. 우리 반좌위, 우리, 우리 체위 같은 거 종류 배웠었죠. 뭐가 있었냐면 어, 앙와위는 뭐예요? 수면시, 반좌위는 뭐 우리 지금 이런 호흡곤란이라든지 아니면 어, 위관영양, 그 다음에 식사할 때라든지 세면할 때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슨 체위, 복위 같은 것은 등 근육 휴식이나 등 마사지 할 때, 측위는 어, 관장이나 체위 변경할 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오 번이 되고요. 심호흡 안 되고 뜨겁게도 아니죠. 뜨겁게 같은 것도 우리가 어, 대상자한테 어, 더 기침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오늘은 이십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